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숙명여자고등학교는 1906년에 개교해 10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질 높은 교육을 선보이고 있는 명문여고입니다.
저희 숙명여자고등학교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학교로서 도서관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넓은 도서실과 많은 책들로 인해서 학생들은 다양한 간접 경험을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학교 곳곳을 둘러보다 보면 지난 세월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랜 세월을 말해주는 도서관 건물과 졸업생들의 조각들로 이루어진 학교 교정은 숙명여자고등학교의 자랑입니다.
3년 후에 학교명이 숙명으로 개칭이 되었고요. 그 이후로 지금 100년에 넘는 세월이 지나서 내년이면은 개교 110주년을 맞이하는 그런 전통 깊은, 유서 깊은 그런 학교가 바로 숙명여자고등학교입니다.
유려한 역사를 가진 만큼 학교의 이름을 드높인 인물들도 많은데요. 소설가 박완서를 비롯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연기자 신애라 씨 등 유명인을 배출했습니다. 숙명여자고등학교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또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의 진로를 적극적으로 탐색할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다양한 경험을 학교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하는 것이 좋은데, 특히 학교에서 그러한 것을 제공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학생들이 원하는 뭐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진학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이 직접 해봄으로써 좀 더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이 미래의 한국을 위한 이런 뭐 받침 뭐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생물실에서 이루어지는 실험활동입니다. 생활 속 다양한 주제를 바탕으로 실험 주제를 정하고 직접 실험을 진행해 보면서 평소 가지고 있던 궁금증이 해결되겠죠.
이거는 이제 안에 구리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이랑 이제 협동 같은 걸 많이 하게 되니까 협동심도 생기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실험을 하게 됨으로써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도 하고 해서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학생과 선생님이 함께 참여하는 독서 멘토링 프로그램이 눈길을 끄는데요.
독서 멘토링 프로그램은 희망하시는 선생님들이 본인이 가장 학생들에게 읽혀주고 싶은 책을 한 권씩 선정하셔서 서로 토론을 하고 의견을 나누고 독서 노트에 기록하는 이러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냥 혼자만 읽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그 책에 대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나누고 선생님들의 생각도 함께 공유한다라는 점이 큰 장점이 아닌가.
숙명여고 학생들이 전문가가 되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진로 체험의 날인데요.
저희 학교에서는 진로 체험의 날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정 직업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이 직접 오셔서 혹은 학생들을 직업 현장으로 초대하셔서 그 직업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시고 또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선 어떤 과정을 겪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소중한 정보를 얻게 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학생들이 정말 자기가 원하는 갖고 싶은 직업에서 일하는 분들을 선택해서 듣는 특강 혹은 현장 체험이기 때문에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특히 다양한 직업을 아이들에게 안내하는 소중한 시간인 그사세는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 프로그램이랍니다. 오늘은 문화기획군 문영우 씨가 숙명여고 친구들을 만나러 왔는데요. 그의 강연을 듣는 친구들의 눈빛이 새삼 진지합니다.
소통과 나눔과 배려를 통해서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삶의 방식을 익혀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학교의 교육 목표입니다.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학생들은 선생님들을 너무나 존경하고 신뢰합니다. 바로 이러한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교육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바로 숙명의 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숙명여고는 이렇듯 다양한 삶의 방식을 학생들이 체험하고 자신의 진로와 미래를 건강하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숙명여고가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문여자고등학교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원동력인 것 같습니다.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곳, 저희 숙명여자고등학교로 오세요.